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주식대가 오서진 이사입니다. 자, 오늘 이번 시간 SK하이닉스 가지고 와봤습니다. 자, 우리 SK하이닉스가 뭐 어제에 이어서 오늘까지도 급락세가 나와주고 있는 이런 모습이에요. 이제 어제에도 약 마이너스 6%대 하락이 나와줬는데, 이제 오늘 같은 경우에도 거의 마이너스 4%대 하락이 발생 중인 그런 상황입니다. 자, 관련해서 일단은 개인 투자자분들 심리가 어떨까 좀 궁금해가지고 네이버 종목토론 게시판을 가봤었는데 또 이런 글이 있더라고요. SK하이닉스로 육개장을 먹으러 오긴 처음이다, 이런 <laughs> 글도 있었는데, 자, 아무튼 지금 현재 SK하이닉스 기존에 가지고 계셨던 주주님들 좀 너무 걱정이 많으실 거라고 좀 생각이 됩니다. 자, 관련해서 이번 시간에는 SK하이닉스의 추가적인 전망과 또 대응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 텐데, 우리 시청자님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본격적인 영상 시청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하반기 주식시장 뭐 녹록지 않은 장세가 이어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뭐 작년 같은 경우에는 어떤 종목을 산다라고 하더라도 다 오르는 그런 장세였다라고 한다면은, 최근에 주식시장 같은 경우에는 상승 종목 대비해서 하락 종목 개수도 너무 많고 어느 정도 종목별로 차별화 장세가 이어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좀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하반기 같은 경우에는 종목 선정에 보다 심혈을 기울이셔야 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저희 주식대가 일단은 하반기 들어서도 뭐 함께 하시는 투자자분들에게 계속해서 수익 청산 랠리를 도와드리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도 합니다. 관련해서 저희 하반기 그리고 이번 주 청산하고 있는 종목들을 좀 보여드리자면요. 자, 이렇게 확인 가능하실 겁니다. 자, 일단 뭐 크래프톤이라는 종목을 이제 상장 첫날 매수해서 그날 당일날 scalping으로 매도를 했었는데, 자, 최근에 이제 그 신규 상장을 하고 따상을 못 가는 종목들, 그리고 이제 크래프톤 같은 경우에는 공모가를 하회하면서 출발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자, 이렇게 됐을 때는 오히려 청약시장보다 더 저렴하게 살 수 있는 기회가 제공이 되는 거기 때문에 관련해서 이러한 포인트를 잡아서 추천을 드려가지고 수익을 안겨드렸다라고 좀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뭐 요 왼쪽이 저희 메신저 캡처본이고, 이제 오른쪽이 이제 차트 사진인데 뭐 봉은 하나밖에 없죠. <laughs> 자, 그리고 이제 네페사크라는 종목도 추천을 들어가서 수익을 안겨드렸었는데, 자, 이 종목은 이제 이재용 부회장 가석방 관련주로 이제 심사가 있기 전에 추천을 드린 다음에 가석방의 승인이 완료된 이후에 슈팅이 나오는 구간에 수익 청산 완료했다라고 좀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보시면은 저희가 이제 매도 타점을 드린 가격권이 정확하게 이제 고점 부근이었고, 그 다음에 쭉 밀리는 모습을 보여주었죠. 그렇기 때문에 주식이라는 거는 어느 정도 일정에 따라서 그 전에 종목을 사는 것도 중요하긴 하지만, 줄 때는 좀 어느 정도 챙겨야 된다라고 좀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셀리드라는 종목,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코로나 백신 관련 종목인데, 최근에 SK 바이오사이언스가 상당히 좀 강한 흐름을 나타내면서 기타 후발주들로도 좀 수급이 좀 분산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자, 관련해서 셀리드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추천드려가지고 수익 안겨드렸고, 요 오른쪽에 사진이랑 밑에 사진은 이제 수익 인증샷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그 외적으로도 많은 종목이 수익 청산이 있었는데, 뭐 루트로닉도 수익 청산했고, 뭐 덴티움도 수익 청산했고, 뭐 다양한 종목들의 수익 청산을 하반기 때도 계속 이어나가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좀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주식이라는 게 결과적으로 손실 아니면 수익 이 두 가지밖에 없기 때문에 사실은 지금 하반기 같은 경우에는 좀 더 신경을 쓰셔야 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그렇기 때문에 현재 투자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저희 주식대가에서는 하반기 특별 이벤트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저희 주식대가 하반기 특별 이벤트는 이렇게 도와드리고 있는데요. 일단 1+1, 그러니까 두 달에 50만원에 진행이 되시고요. 그 밑에 제휴증권사 보시면은 제휴증권사까지 같이 이용하시면은 제가 3개월의 기간을 무료로 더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됐을 때 한 달 서비스 요금은 약 10만원꼴로 이용이 가능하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뭐 이제 제가 좀 전에도 가입 상담 전화 하나 받았는데 다른 곳에 가입을 했는데 1년에 700만 원이라고 해요. <laughs> 근데 이제 그렇게 비싼데 가입하셔가지고 사지 마시고 이렇게 좀 저렴한 금액으로 해보시면서 이렇게 좀 수익을 챙기는 전략으로 올해 하반기 때 좀 현명하게 대처를 해 나가시면 어떨까라고 좀 생각이 됩니다. 자, 가입 상담 문의는 아래 요 번호로 하셔가지고 성함 남겨주시면은 저희가 상담 도와드린 다음에 바로 다음날부터 선별된 종목들 보내드리도록 하겠고, 물론 이제 유튜브 돌아다니면서 뭐 종목들 받아가지고 매매하시는 것도 좋긴 하지만 그렇게 된다라고 했을 때 사실 단기적인 좀 대응은 잘 안 될 수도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 주식대가 현재 단기 종목들도 50% 정도 세팅을 해서 하루에 한두 종목씩은 계속 드리고 있고, 그리고 중장기적으로도 수익이 많이 날 수 있는 스윙 종목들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선별된 종목들 오셔가지고 받아보시면은 원금 회복하시고 수익 내시는데 보다 좋은 효과 거둘 수 있으실 거라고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관련해서 가입 상담 문의 주실 분들 번호로 남겨주시기 바라겠고, 그러면은 SK하이닉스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우리 SK하이닉스 주가 차트가 상당히 좀 안 좋은 그런 상황이죠. 뭐 지난 3월 달부터 연일 하락세를 나타내는 모습을 보이다가 최근에 한 달간은 뭐 거의 수직으로 하락을 하고 있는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SK하이닉스가 이번에 주가가 하락한 부분, 그리고 직전부터 주가가 부진했던 부분은 반도체 D램 가격 전망이 다소 이렇게 좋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좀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이번에 코로나 사태 이후로 뭐 PC라든지 스마트폰 수요가 이제 급증을 하면서 우리 SK하이닉스나 뭐 삼성전자도 마찬가지겠죠. 메모리 반도체 업체들이 슈퍼사이클을 맞은 상황인데, 그런데 이제 이러한 상황에서 이제 메모리 반도체 업체들은 생산 설비를 증설을 하였는데, 그런데 사실 요 기간 동안 이제 있었던 수요들이 그 실질적인 수요라고 하기보다는 미래를 대비하기 위한 서버 업체들의 사재기가 있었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후에는 공급은 늘어났는데 수요는 줄어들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D램 가격은 하락을 할 것이다 라는 전망이 상당 기간 우리 SK하이닉스에 작용을 했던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자, 그러던 중에 이제 이번 주 같은 경우에는 이러한 내용들이 좀 더 이제 가시화가 되면서 우리 SK하이닉스도 그렇고 삼성전자도 그렇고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반도체 업체들의 주가가 정말 말도 아닌 그런 상황이라고 좀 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일단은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반도체 시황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좀 어느 정도 사이클을 나타낼 수 있다라고 좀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요건 이제 과거부터도 계속 있었던 사례였는데, 이제 디램 수요가 증가한다라고 하면은 메모리 반도체 업체들은 하나라도 더 많은 반도체를 공급을 하기 위해서 생산 capa를 늘릴 수밖에 없고, 또 생산 capa를 늘려놓으면은 또 그 수요가 이후에는 또 감소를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결과적으로는 지금과 같은 흐름은 이미 예전부터 예정이 되어 있었던 상황이었다라고 좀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SK하이닉스의 실적을 보면요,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뭐 꾸준하게 우상향을 나타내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도 합니다. 자, SK하이닉스 뭐 이렇게 꾸준하게 성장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뭐 16년, 17년도 오르고 18년도 오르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이제 이때가 이제 반도체 슈퍼 사이클이었죠. 그리고 19년도는 상대적으로 부진한 흐름을 보여줬는데, 이제 이때가 앞에 제가 말씀을 드렸던 이유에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아무래도 이렇게 반도체 공급이 좀 부족하게 된다라고 하면은 미리 서버 업체들이 좀 사재기를 해놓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렇게 된다라고 했을 때 반도체 수요가 또 감소할 수밖에 없고, 그러한 효과가 이렇게 2019년도에 나아졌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또 가장 최근에 2020년도 코로나 사태를 맞아서 뭐 PC 수요나 스마트폰 수요가 급증을 하면서 반도체 수요가 좀 늘어났죠. 그리고 지금 같은 경우에도 어느 정도 이 수요가 감소할 수도 있긴 하지만 뭐 결과적으로 이후에도 컨센을 보시면은 매출액이면 매출액, 영업이익이면 영업이익 뭐 계속해서 증가세를 나타낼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사실은 최근에 이제 반도체가 안 쓰이는 곳이 거의 없을 정도로 반도체가 많이 쓰이고 있고, 앞으로는 이제 더 많은 산업군들의 반도체가 쓰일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현재 메모리 반도체 시황이 이렇게 좀 어느 정도 사이클을 나타낸다라고 하더라도 이 방향성 자체는 이렇게 우상향을 그리는 방향성이 나와줄 것이다 라고 좀 해석을 하고 대응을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지금 현 시점에서는 주가가 빠지는 구간에서는 물론 이 고점에서는 좀 어느 정도 대응이 필요했을 수도 있겠지만, 지금 이미 고점 대비해서 지금 고점이 약 15,000원이었죠. 고점 대비해서 지금 약 5만원가량 증발이 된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현재 주가가 좀 어느 정도 올라왔다라고 하지만 현재 뭐 2배가량도 못 미치는 주가 상승세를 나타내고 있고, 또 코스피 지수와 비교해서도 현재 상당히 좀 언더퍼폼 된 측면이 커요. 보시면은 코스피 지수가 1400포인트부터 3300포인트를 넘기는 모습을 보여줬고, 지금 현재도 3200포인트에 위치해 있는 상황인데, 우리 SK하이닉스 현재 보시는 바와 같이 지금 두 배도 미치지 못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현재 시장 대비해서도 저렴하고, 그리고 지금 실적적인 측면으로 봤을 때에도 우리 SK하이닉스는 일단은 뭐 우려감이 너무 크게 작용을 한 게 아닌가라고 좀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후의 전망에 대해서는 이렇지만 뭐 일단 현 시점에 우리나라 반도체 업체들이 실적을 계속 잘 내주고 있는 것도 맞거든요. 뭐 올해 상반기 같은 경우에도 뭐 지속적인 어닝 서프라이즈를 보여주었고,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제 7월달 같은 경우에도 우리나라 반도체 기업들의 수출량이 가장 많은 그런 상황이고, 또 수출 성장률도 가장 높은 그런 상황이라고 하는데, 결과적으로 우리 SK하이닉스 뭐 올해 하반기 때도 충분히 실적은 기대해 볼 수 있을 것으로 전망을 해볼 수 있는 그런 상황인데, 그렇기 때문에 현 시점에 너무 우려를 하시기보다는 어느 정도 SK하이닉스라는 종목이 이제 뭐 다들 아시겠지만 망할 기업은 아니잖아요. 그리고 뭐 장기적인 흐름을 본다라고 하더라도 뭐 꾸준하게 우상향을 나타내는 그런 종목이기 때문에 지금 시점에는 너무 이렇게 걱정을 하시기보다는 주가가 좀 떨어지는 구간에 좀 이렇게 담아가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자, 다음 차트를 보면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할 텐데요. 이제 요거를 보시면은 여러분들께서 좀 더 확신을 갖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이 됩니다. 자, 일단 요 밑에 RSI라는 지표를 보시면은, 자, 요 RSI라는 보조 지표는 이제 주가의 과열과 그리고 침체를 예측하는데 매우 유용한 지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어떤 의미냐면은 고점을 예측하고 저점을 예측하는데 유용한 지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사실 코로나 사태가 있은 이후로부터는 이제 유동성 장세가 도래를 했기 때문에 사실 가는 종목들이 더 가는 사태는 많이 빈번하게 나와 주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과열 시그널보다는 사실은 침체 시그널이 좀 더 유용하게 쓸 수 있다라고 좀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자, 이제 보시는 방법은 요겁니다. 요 지표가 파란색을 나타냈을 때는 이제 바닥 구간에 근접을 한 것이다 라고 좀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자, 한번 비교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해 3월 달에 보시면은 이렇게 파란색을 나타낸 다음에 바로 위로 끌어올리고 있죠. 그리고 뭐 8월 달 같은 경우에도 파란색을 나타낸 다음에 자, 주가를 또 위로 이렇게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후에 언제죠? 이후에 쭉쭉쭉쭉 지난 다음에 이제 5월 달이죠. 5월 달에도 이렇게 파란색을 나타낸 다음에 주가를 다시 이렇게 쭉 위로 끌어올리고 있죠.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번에도 지금 과매도 시그널이 잡히면서 파란색이 이렇게 나오고 있는 상황이다 라고 좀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러한 구간에서는 아무래도 이렇게 차트 관점으로 좀 저가 매수를 하시는 투자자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거래량도 상당히 좀 많이 나와줄 수 있다라고 좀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이제 투매 물량을 좀 어느 정도 받는 거래량이 등장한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뭐 이때 같은 경우에는 거래량이 적지 않게 터지는 모습을 보여줬죠. 뭐 다른 기간 대비해서. 그리고 이제 이때도 거래량이 많이 터지는 모습을 보여주었고, 그리고 이제 이때도 거래량이 좀 많이 터지는 모습을 보여주었어요. 그러면서 주가를 위로 끌어올리는 모습을 보여주었고, 그리고 가장 최근에는 지난 1년 동안 안 나와줬던 거래량이 지금 현재 바닥에서 터지고 있는 이런 상황입니다. 자, 보통 이런 거래량 같은 경우에는 고점에서 터진다라고 했을 때는 사실은 좀 어느 정도 주가가 반대로 전환할 수 있는, 그러니까 상승에 대한 브레이크를 걸 수 있다라고 좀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반대로 지금같이 주가가 이렇게 급락하는 구간, 투매가 발생하는 구간에서 거래량이 이렇게 터진다. 그러면 이거는 어느 정도 손바뀜 현상으로 생각을 하셔도 좋다라고 좀 생각이 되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단기적으로는 일단 과매도 시그널이 발생을 한 상황이기 때문에 일단 좀 튀어 올라가 줄 가능성은 충분히 열어둘 수 있다라고 좀 생각이 됩니다. 자, 그리고 주가가 올라가는 구간에서는 이 정도에서 일단 1차적으로 목표가 잡아보신다라고 하면은 일단은 최근에 사신 분들 같은 경우는 얼마든지 익절 가능하실 거라고 좀 생각이 되는데, 자, 보시면은 지난해 12월 달에 저점, 그리고 가장 최근에 7월 달에 저점인데, 자, 이렇게 주요 지지라인 같은 경우에 이탈 이후에는 주요 저항라인으로 성격이 달라질 수가 있기 때문에 이후에 주가가 다시금 돌려주면서 요 라인까지는 한번 붙어주는 움직임이 보일 것이고, 그리고 그 다음에 어느 정도 박스권 흐름을 보일 가능성도 충분히 크다라고 좀 보여지고 있고, 뭐 아무튼 SK하이닉스가 반도체 시장이 안 좋아진다라고 해서 뭐 이렇게 빠지진 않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SK하이닉스에 대해서는 너무 걱정을 하시기보다는 일단은 지금 시점부터는 가지고 계시지 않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도 조금씩은 좀 편입을 해보셔도 좋을 거라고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 아무튼 지금 가격권에서 매수하면은 뭐 당장은 물릴지언정 절대로 손해는 안 볼 것으로 이렇게 전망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다들 이 부분 참고들 하셔가지고 대응들 해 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번 시간은 요 정도로 해서 좀 마무리를 하도록 할 텐데, 사실 뭐 단기적인 악재가 나오긴 했지만 사실 이전부터 계속 존재를 해왔었던 악재였고, 지금 와서 이렇게 주가를 파방으로 밀어버린다는 거는 어떻게 보면은 반대로 매수의 찬스로 접근을 해봐도 좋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이 되고 있고, 관련해서 저희 주식대가에서도 이제 바로 어제 종가 부근에서 요 SK하이닉스는 신규로 편입을 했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좀 더 내려오고 있는 상황인데, 제가 이제 요거 하나 되게 잘하거든요. 이 주가가 떨어지는 거에서 칼날을 <laughs> 받는 건 되게 잘하기 때문에, 뭐 대표적으로 셀트리온이라는 종목, 이 종목 이제 우리 구독자님도 아시겠지만 저희 주식대가에서 이제 요때 샀던 종목이기도 합니다. 지금 수익권이죠. 그런데 이제 당시에 이 종목도 이런 상황이었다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거든요. 주가가 이렇게 급락하는 구간이었는데 저희 주식대가에서는 이 종목을 잡았습니다. 당시에 이제 공매도 재개와 관련해서 악재가 너무 선반영되는 측면이 커가지고 공매도 재개를 바로 잡아버렸는데, 뭐 마찬가지라고 생각이 됩니다. SK하이닉스도 이미 과거부터 요 악재들이 주가를 눌러왔던 상황이었고 지금 마지막 피날레가 아닐까라고 좀 생각이 되니까 뭐 너무 걱정하시기보다는 진득하게 유지들 하시면 좋은 성과 거둬갈 수 있으실 거라고 이렇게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무튼 이후에도 SK하이닉스 대응 영상 계속 올려드릴 예정이니까 영상 필요하신 분들은 구독 버튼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올해 하반기 같은 경우에도 어느 정도 종목별로 차별화된 장세가 이어질 가능성이 크다라고 좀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그렇기 때문에 종목 선정이 잘 되셔야지만 원금 회복도 하시고 그 이상의 수익도 보시는 거지, 내가 투자의 기준이 없다라거나 종목 선정을 잘 하지 못한다라고 하면은 사실 올해 하반기 때는 상당히 수익을 내기 어려우실 수 있다라고 좀 생각이 됩니다. 자, 저희 주식대가 뭐 함께 하시는 VIP 회원님들에게 적지 않은 수익을 안겨드리고 있는 상황인데, 뭐 대표적으로 지난 상반기 때 유바이오로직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저희 주식대가에서 이 기간 동안 함께 하시는 모든 회원님들에게 추천을 드렸던 종목이고, 뭐 주가는 17,000원 구간부터 61,500원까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저희 주식대가 매매 참여하셨던 분들 인증샷을 좀 잠시 보여드리면요. 자, 이렇게 확인 가능하실 겁니다. 뭐 103% 수익, 140%, 그리고 116%, 뭐 105%, 115%, 130%, 뭐 거의 다 100% 이상의 수익을 가져가셨죠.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참고로 저희 주식대가 회원님들 전부 다 참여하셨던 종목인데 정말 인증샷도 많습니다. 그리고 이 외로 더 있는데 이 정도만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 125%, 138%, 뭐 115% 이렇게 많은 분들께서 참여하시면서 적지 않은 수익을 가져가셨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요 종목 저희가 두세 달 정도 가지고 있었는데 저희 서비스 요금이 한 달에 앞에 말씀드렸듯이 10만원이죠. 10만원꼴로 이용이 가능하시기 때문에 한 달 10만원꼴 투자하시면은 이렇게 뭐 300도 벌어가시고 500도 벌어가시고 뭐 1400도 벌어가시고, 저희 회원님들 중에서 유바로 좀 많이 벌어가신 분은 1억 2천까지 벌어가셨는데, 아무튼 이렇게 좀 수익을 크게 가져갈 수 있는 기회는 얼마든지 열려 있다는 점 참고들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현재 주식시장에서 좀 투자하시면서 손실을 계속 보시는 분들은 불필요하게 뭐 몇십 몇백 이렇게 손실 보지 마시고 저희 주식대가 도움 받으셔가지고 한번 이렇게 시원하게 수익 한번 챙겨보시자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제가 이번 주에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체험을 진행을 하고 있긴 하지만 사실은 주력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체험에서 공개는 해드리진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주력 종목들까지 같이 담아보고 싶다 하시면은 VIP 서버 오셔가지고 말씀드리는 대로만 하시면은 충분히 수익은 크게 낼 수 있으실 거라고 이렇게 좀 말씀드리도록 할 테니까 하루라도 빨리 오셔가지고 정말로 수익이 나는 투자 함께 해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가입 상담 문의 주실 분은 아래 번호로 해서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으시고요. 이번 주에 SK하이닉스 주가 빠진다고 너무 당황하지 마시고 뭐 객관적으로 그리고 현명하게 대응들 해 나가시길 바라겠고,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